반갑습니다. 제가 이 일을 한 지도 12년이 됐어요. 참 행복나눔 글쓰기 공모전이 거의 뭐 아무도 도와주지도 않는, 뭐 보조금도 받지도 않고 정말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. 문인들을 기르고 그리고 문인들을 정말 사랑한다는 게 그 무엇보다도 어렵습니다. 근데 좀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아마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. 우리 내빈 소개를 하겠습니다. 우리 여기 침례신학대학교 굿프렌즈 전도하는 녀석들 일어나세요. 다 일어나요.
어떤 녀석들이야?
예, 전도하는 녀석.